음, 진동매. 야! 단행이 맞을래요? 아니요. 에? 아니요. 잘 자요. 잘 자. <laughs> 죄송, 죄송해요. 아이, 아니에요. 잘 자요. 알았죠? 아, 안 혼날래. <laughs> 안 혼날래.
오빠, 이거밖에 안 돼?
오빠. 에?
세나줘. 그 정도면 돼?
아,
야, 거 없냐?
이게 무슨 일이냐고.
야, 거 없냐?
딱, 아니야. 아니야. 자러 가신다고 했잖아요. 아, 이, 이게 그 말로만 듣던 그 만원 펀치? 아, 근데 진짜. 아, 저 용성, 씨. 저거 클립 자꾸 어디서 가져오는 거야? 저 클립 없애버려야겠다. 저, 그, 너무 무섭다고요. 그때 진짜 기절하는 줄 알았어. 아니, 엄마가 그 안방에서 자고 있어서 그 코 고는 소리가 들리고 있는데, 그냥 컴퓨터 하다가 딱 문득 뒤를 봤는데, 문, 문지방에 엄마가 원래 안경을 쓰는데 안경을 벗고, 이렇게 문지방에 앉아서 날 째려보고 있는 거야. 그래서, 어, 엄마, 왜? 나 컴퓨터 그만할까? 약간 이러, 이랬는데 아무 대답도 없이 그냥 이렇게 째려만 보고 있어. 문지방에 앉아가지고. 안경도 안 쓰고. 엄마 안경 쓰고 있는데. 그래서 근데 왜 엄마? 이러고 있는데 개꿈이 아니라 진짜 앉았어. 나 그때 엄, 엄마 엄마 왜 그래? 이랬는데 대답이 없는데 갑자기 안방에서 그 엄마 코 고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 그래갖고 그거 딱 들리자마자 진짜 울면서 엄마한테 막 달려가가지고 어? 엄마가 막 문지방에 앉아 있었다 그러면서 막 이렇게 막, 막 울면서 막 엄마 깨웠었대. 근데 그게 이게 진짠 게 엄마가 그걸 기억을 해요. 나도 기억을 그렇게 하고 있고 엄마도 그렇게 기억을 하고 있어. 엄마 자는데 갑자기 네가 울면서 막 깨워가지고 지금 아 그런 말 하지 마. 지금도 뒤에 계신 것 같은데 그 이사하고 나서 그런 거 없었어요. 저 이- 이사하기 전에 진짜 꿈도 맨날 막 그 무서운 꿈 꾸고 그랬는데 지금은 그런 거 별로 없어. 제가 꿈을 꿀 때 강제로 깨고 싶으면은 꿈에서 자살을 해야 되거든요. 제가 죽어야지 깨요. 근데 그게 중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그래. 갑자기 깨우고 싶으면 자살해야 돼. 꿈에서.
정, 정신이 피폐해, 자면은. 내가, 내가 나를 죽여야 되고, 그거를 내가 봐, 봐야 돼. 그리고 그 느낌이 이- 아프진 않는데? 약간 그 이런, 이런. 현실에서 하지 마요. 안 하죠. 현실에선. 그, 구분은 하시죠? 아, 구분은 해야죠. 그, 자각몽이에요. 자각몽. 맛난 거 먹어야지. 커피 우유? 커피 우유 먹어야지, 먹어야지. 피곤해서 먼저 자러 가보겠습니다. 어, 다음에 뵈, 아니, 오늘 봐요. 안녕. 다음 봐. 오늘도 와줘서 고마워.